여기가 해상훈련장 주둔지였던 곳인데 다 흙으로 메꿨네요. 여기를 많이 변했습니다. 저 앞에가 해상훈련장으로 나가는 길이었는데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많이 변했네요. 예전에 여기 저수지 물을 퍼프정이 저쪽으로 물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이따가 갈 수 있으면 보여드리겠는데, 여기 물을 퍼서 밖으로 빼니까 거기가 물이 나와서 그게 온천수다고 해가지고 막 마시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한 번만 볼 수만 있으면 좋겠는데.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 드디어 왔습니다. 저기까지 아침에 일어나면은 저기까지 구보에서 갔다 왔던 기억이 있어요. 저쪽까지 구보에서 가다 보면은 조개 껍질에 발바닥 베겨, 또 깨진 병에 발바닥 베겨, 꼭 하루에 한 사람 두 사람씩 있었던 것 같고, 제가 처음에는 수영을 그다지 뭐 잘하지 못했다고 봐야죠. A조, B조, C조, D조 이렇게 있으면 A조가 제일 수영을 잘했고 D조가 제일 못했는데 처음에는 D조였어요. 주둔지에서 훈련을 했는데도 정말 물에 담가 놓으면 꼬르륵 들어갔는데 해상훈련장에 도착하자마자 첫날 저기 끝에까지 가서 여기가 보일 둥 말둥 할 정도로 됐을 때 보트에서 내리라고 해가지고 보트 주변을 계속 돌게 했어요. 뭐 수영해서 나갈 수 있으면 나가라고 했는데 그 중에 저 혼자 수영해서 여기까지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또 보호구역 같아서, 네, 나머지 장면들은 또 모자이크 처리를 하겠지만은, 네, 정말 멋있었던 곳이고, 아까 그 저수지가 또 여기 옆쪽에 하나 더 있었는데 그 저수지에서 펌프로 물을 퍼내는데 거기가 또 짬을 버리는 곳이었어요. 근데 요 바다 뭐 이 정도의 뭐 그때 이 정도쯤에 그 펌프로 물이 나오는 곳이 있었어요. 근데 그 펌프의 물을 그때는 펌프에서 나오는 그 호수에서 나온 물이 아니고 그냥 백사장에서 나온 물인 줄 알고 따뜻하더라고요. 막 거기에다가 세수도 하고 그 물이 온천수도 하고 막 냄새도 막 유황 냄새 비슷해서 마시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나중에 그게 뭐 오수라고 봐야죠. 오수했다는 거 알고 기겁을 했죠. 예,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여전히 물은 깨끗하지는 않네요. 시야가 안 나옵니다. 이렇게.
이곳에 거의 25년 만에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때 이 모래사장을 뛰면서 불렀던 군가도 생각이 납니다. 아직까지 길전에 그때 불러댔던 목청껏 불렀던 그 군가가 생각이 납니다. 이곳은 지금은 아무도 없고요. 펜스가 쳐져 있는데 또 개인 사유지인가 봅니다. 너무나 이곳에 오니까 그때 감동이 생각이 나죠. 아마 이거 부대원들한테 보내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해상훈련 와서 불렀던 군가가 생각나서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물새날아. 물새날아 가는 저곳으로 떠나간 내 사랑, 너와 둘이 거닐었던 바닷가 그곳으로 자기를 소라껍질 뒹굴고 있네. 영원토록 영원토록 바다같이 푸르게 바다같이 푸르게 날 사랑한다고 맹세한 내 님은 파도 따라가 버려. 헤이 해변의 외로이 해변의 외로이 나 홀로 앉았어 나 홀로 앉았어 밀렸다 밀려가는 저 파도 소리에 꿈이라도 실어보내리. 헤이 외로운 바닷가 외로운 바닷가 외로운 바닷가 외로운 바닷가 외로운 바닷가.
해상훈련 와서 불렀던 군가가 생각나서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물새날아. 물새날아 가는 저곳으로 떠나간 내 사랑. 해상훈련 와서 불렀던 군가가 생각나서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물새날아. 물새날아 가는 저곳으로 떠나간 내 사랑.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